아, 잘 먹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삼놈의
슬기
새끼입니다.
새끼입니다.
잘 먹는 너.
많이 먹는 놈.
입 짧은 놈.
오늘도 다시 찾아뵙게 됐습니다. 갑자기 표준어를 쓰고 있네요. 오늘 음식이 뭐죠?
오, 예.
짠.
와우. 예.
오늘은 곱창, 대창, 예, 오늘 내장 종류입니다.
음.
탕 종골, 예, 종골도 이렇게
짜잔, 전골.
음.
준비를 해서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소곱창하고 소막창하고 약간 해동이 덜 되긴 했어요. 근데 물하고 같이 부어서 하면 금방 잘 될 것 같고 저쪽에는 곱창 전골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시다발적으로 어, 얼른 해서 얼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육수가 먼저 투입되고 있습니다.
국자를 좀 드릴.
어, 자.
아, 내장 봐라, 와. 와. 이야.
와,
상태가 안 좋은 건 아닌데 뭐 높긴 좀 높고 있어요. <laughs> 오늘, 오늘 내로 우리가 먹을 수
나 깜짝 놀랐다, 이거 보다가 봐가지고.
먹을 수 있을 것인가? 자, 그 생각 그대로 네 계속 그냥 뭐 되는 대로 되고 있습니다. 자,
설명서를 아무도 안 보노, 근데.
설명 좀 필요 없어.
그냥 노릇하게 구워서 먹으래요.
어.
육수는 넉넉히 드리니 밥 공기 정도 덜어 후 넣어서 끓이세요. 가정에서는 센 불에 15분 이상 끓이세요. 매콤한 맛을 원하시면 고춧가루보다 청양고추를 첨가하시면 깔끔합니다. 파리는 고기를 다 자른 후 넣으세요.
뭐 끓이라는 소리네.
오,
내가 쓸게. 어우, 냄새, 맛있는 냄새 난다.
옷에 지금 막 냄새가 지금 다 흡-
어,
와.
흡수가 되고 있습니다. 옷에 이거 다 우해야 되나 이거. 집에 가서 스타일러에 또 돌려야 되겠죠. 네.
아, 빨아야지.
빨아야지, 뭐, 또 쓰다.
뭐라고 살라. 와, 이거는, 야, 형님, 이게, 봐봐. 이게 전부 다 기름 덩어리인가?
어. 저 지방이 그대로 여기 쌓이는 거지. 그래서 이게 필요한 거지, 화이버넷. 또 먹어줘야지.
지금, 지금 먹어줘야 될 타이밍인가?
지금은 음료수에 먹어, 그 진짜 이거를 꼭 먹어줘야 된다니까요. 이런 거 먹기 전에. 이 기름이 안 그러면 배에 그대로 붙어가지고.
어, 커피를 드시기 전에 드시면 좋은 식품이 있습니다. 화이버넷이라는 제품인데요. 이 화이버넷을 원래 한 끼 식사 전에 다섯 알 정도 드시면 되는데 한 다음 화이버넷이 녹을 수 있도록 또 잘 저어보도록 할게요. 으, 어, 화이버넷이 채 녹기도 전에 지금 하얗게 막 프림을 잡는 게 보이시나요? 이 화이버넷의 역할을 식전 20분 전에 먹으면 위장 속에 딱 그물을 치고 있다가 음식물이 들어왔을 때 영양소는 혈액으로 보내주고 필요 없는 것들은 응고돼서 잡아서 이렇게 소장, 대장으로 가서 변으로 필요 없는 지방이라든지 나쁜 것들은 변으로 흡착을 해서 나오는 효과가 있어요.
맥주도 없고 참 아쉽다.
이게 중요해, 그렇지.
오늘 한 입만 할까요? 한 입만. 배고파 죽겠는데 한 입만 하면 자살나시.
괜찮습니까? 또 동의하십니까?
저는 괜찮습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나는 오늘 안 걸릴 거야. 저번 시간에 내가 걸렸기 때문에 예.
와, 저번 시간보다 더 떨린다. 한 입만 하니까.
이번 시간에는 안 걸릴 거라고 확신합니다. 또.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아!
역시 역시
아.
우리 딴 거 하자. 한 입만은 좀 잔인한 것
아, 이
제발.
같다.
사람들이 좀 빨리 하십시오, 빨리.
가위.
자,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아!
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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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아, 한 입만 해줘, 한 입만.
어, 네, 자, 요거 좋습니다.
알았어, 한 입. 급 재미 없어졌다. 집에 갈란다.
요 고기 위주로 한 입 먹고 나중에 여기다가 밥도 볶아 먹을 거거든요.
와, 뭐 육즙 막 나오노. 와. 이게 양.
가지고
아, 한 입만 했는데 안 되겠네. 아.
어, 막창. 어, 좋아요. 어, 잘 되고 있습니다.
아, 맛없겠다.
어, 얘를 잘라가지고
어, 중간에 몸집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안에 기름 장난 아닌데.
어, 그 기름 맛을 먹는 거죠. 와, 장난 아니다.
아.
어, 그래 터지면 안 되는데.
아, 터지면 안 돼?
왜?
아,
왜, 왜?
아, 진짜?
왜,
대창 안 먹었네, 사람들이. 어, 얘 내가 먹을 거 아닐까, 뭐.
아. 아, 터지면 안 되는구나, 이거.
왜 터지면 안 돼? 그냥 그래, 해 먹으면 되지.
아, 아, 진짜.
한 개 남았어, 그래도.
퀄리티를 딱 생각해서 동그랗게, 동그랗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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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동그라미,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서 또 배워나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야, 진짜 멋지다.
장난 아닙니다. 이거, 이거 써.
아, 벌써 됐습니까?
이거 써. 곱창 먹어보세요. 오. 이거 지금.
음, 음, 와, 이 맛. 이 맛 예전에 제가 오스트레일리아 시드니에 있을 때, 그때 먹던, 어우, 소맛이에요.
아, 재미없어요. 아, 맞다. 호주.
이게, 이게 대창이네.
와, 맛있다. 음, 괜찮네.
아, 이거 고소 아깝다.
음, 와,
됐는가. 자.
와우.
내 맛보고 싶은데 맛보면 끝나잖아. <laughs> 다 됐는가 먹어보고 싶은데. 아니요, 아니요, 밥 안 먹는데. 아, 밥 안 먹는데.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있다가.
안 먹어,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아, 밥 줘야 돼.
다 익었는 거 맞죠?
뭐야, 너. 쟤네 맛있게 가지고 먹지도 못하고, 한 입밖에 못 먹고.
자.
와, 종골이, 와, 기가 막히네.
음.
기름.
에이, 설마 그게 다 들어갑니까, 입에?
가져가죠.
와. 그렇죠. 위에 올려야 되죠. 더 쌓아야 되죠. 여기 한번 보여주고 가세요.
아니 왜?
우와! 우와!
우와.
들어갔다! 다 들어갔다! 와!
음!
어, 역시, 찐, 찐입니다, 찐. 한 입만 할 수 있는 사람이 걸렸다니까. 우리는 걸렸으면 재미없었을 거야, 아마. 입도 좀 해, 해가지고. 볶음밥 한 입?
볶음밥이랑 라면을 끓일 거니까 거기서 이제 또 게임 해갖고 한 입만 찬스.
음.
라면도 있어? 한 입만 한 번만 더 갈게요.
한 입만 나는 저도 괜찮겠다. 와, 김치까지
볶음밥은 좀 더 유리하게 가위바위보 해야지, 그러면 또.
어, 좀 해놓자.
다 때려놓고 합시다. 혀도 계속 꼬이고 배고프니까.
그렇죠. 일하는 사람.
와.
왜 그- 그렇게 하는지 참 대단하다.
아, 밥이 좀 맛있어 보이네. 아, 밥 먹고 싶다.
자, 밥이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한 공기, 두 공기.
우후! 아우, 그렇죠. 아, 살아있네. 얘도 썰어서 넣고. 자, 요렇게 해놓고, 저수지 말고, 어떻게?
위에 싹 뿌려야죠.
아, 사.
한입 찬스, 영광의 찬스로 누워 가져갈, 누워 가져갈 것인가? 자, 준비됐습니까? 어, 나 절대 안 걸릴 것 같아요.
예, 아, 차례 저번 주에 걸렸고, 걸렸고, 제 차례인데.
아침부터 기분이 좋아.
이번에 제 차례인데.
이번에 걸리면 진짜 대박입니다. 짠 거 없습니다.
제발, 가이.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아! 아니, 이제 짠 거 같잖아, 이거.
자, 자리 바꾸고 이제. 여기 앉아가지고.
아,
라면이나 끓이세요.
야,
잘 먹겠습니다.
야, 이거 한 입만, 어디다 해야 되노? 아, 라면 한 입을 해야 되나? 볶음밥 한 입을 해야 되나?
내 한을 풀겠다, 오늘 진짜. 아.
아,
여기, 그, 응.
아, 앞에, 앞에. 음, 볶음밥이. 너무 맛있죠, 형님?
자, 한 입 만들어 볼까요? 자, 자, 예, 예, 이쪽에 보세요.
아, 옆에서 조용히 지금 제조하고 있는 거야?
이제 한 입만 만들고 있습니다.
국자 있어요, 국자.
먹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는.
아니, 중요한 거는 한 입에 다 못 드시면 벌칙이라, 이거.
아, 이 정도는 먹을 수 있죠. 되게 쓸어 넣으면.
아이, 그 정도? 그- 라면 안 넣어요? 라면 넣어야지. 라면 올려줄까?
안 돼, 안 돼, 됐어, 안 돼. 나 욕심 안 부릴래.
라면 딱 올려줄게요. 이만큼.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라면.
안 돼, 안 돼, 안 돼.
라면!
자. 어, 많다.
크, 맛있겠다.
아.
나도 이렇게 먹어야지.
이야.
안 들어간다고, 이게?
음, 맛있다, 근데.
자, 엄청 큽니다, 이거 국자가. 진짜 말이, 사람 말이 없어지네.
음, 음. 촉촉하게 좀, 못 먹을 것 같다, 왠지.
다 식은데.
진짜.
어.
어, 어, 못 먹는다, 못 먹는다, 못 먹는다, 못 먹는다, 못 먹는다.
숨 한번 쉬고.
웃기면 막, 빵! 오.
어.
어, 좀 흘렸는데.
음.
참 맛있다.
맛있죠? 아, 면 꼬들한 거 봐라, 와.
음, 매일 맛있.
입 짧은 놈은 운도 참 좋은 것 같아.
음.
운 좋은 놈으로 바꿀게요.
입이 작으니까 막 밀어 넣으니까 저절로 목구멍 막 넘어가는데 그냥 <laughs> 선입 선입 선출이가 막 먼저 넣는 것들이 막 그냥 그냥 목구멍으로 저저저 넘어가.
어. 느낄 사이도 없이 넘어갔네요.
이게 또 기름이 잘 발리가지고 볶음밥이 <laughs> 부드럽게 또 넘어가 또. 아?
생각해보니까. 아.
아, 벌써 배부르다. 맛있다, 이거.
엄마가 와. 우리 집 바로 앞이야, 이거.
이제 다 먹어간다. 아유.
그건 다 화이버넷이 걸러줄 거니까 살 한 개도 안 찌겠다.
그럴 것 같죠? 대부분의 살은 스트레스 때문에 찐답니다.
배부른데 계속 들어가지, 이러 먹으니까.
아, 맛있어요.
그거 줘야지, 뭐.
음.
그 소기름 많이 먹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잘못다. 다음 뭐 찍는데요. 네.
하나는 밀푀유 나베만 그 밀푀유 나베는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나머지는 고기 위주로 해가지고 나머지 좀 더 준비해가지고 그렇게 또 푸짐하게 차려가지고 어 다음에 한 입만 할란가 모르겠습니다.
네.
이게 인권 보호 차원에서 한 입만 하는 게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오늘은 제가 한 입만 마지막에 참 비참하게 그랬지만 다음 시간에는 제가 제일 많이 먹는 놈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빨리 정리.
그럼 같이 인사하고 마무리해야죠. 지금까지 삼놈의 새끼였습니다.
삼놈의 새끼였습니다.
안녕.
아, 배부르다. 아.
아, 치워야 되네.